자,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큐브티비 최상기입니다. 자, 오늘은, 오늘의 할 콘텐츠는 뇌생남.
오늘은 열심히.
오늘 핫한 콘텐츠인지는 모르겠지만 오늘 할 게임은 브레인아웃인데, 어, 오늘의 멤버는 진우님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브레인아웃인데 가장 큰 물건을 찾으세요. 사실 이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사실 실제로 봤을 때는 이게 제일 큰 거예요. 잠깐만, 이거는 몇 마리니? 너 해봐.
그 중간에는 어, 어, 그 우리가 아닌 게 있는데요.
사실 이건 병아리이기 때문에 이거. 아, 진짜. 아니, 광고 왜 이렇게 일찍 뜨냐?
꼭 치던 놈이.
안 되겠다, 이거. 절대, 시, 절대 시간 낭비만 할 게 아니야.
네, 브레인아웃? 음.
우리가 이거 무슨데? 아,
네, 네, 이거.
다 아닌데? 이거. 와, 직사각형 망대기 이렇게. 이거는 이거예요. 야, 이거, 이거 해. <laughs> 야, 왜, 야, 왜 자꾸 나를
아, 이거. 아, 나 한 번만 더.
어, 뭐야? 어, 야, 너는 어? 아, 이거 아닌가 봐. 야,
아이고, 진짜 짜증나.
광고 진짜 짜증난다. 당연히 만점이지. 뭐, 야, 때려, 타타타타타.
아, 이거, 이거, 이거 뭐야.
그,
아, 이거 뭐야.
근데 여기다 해를 여기다 갖다 놔. 근데 부엉이는 막 밤에 눈을 뜨니까 이걸 치네? 네가 구 아니냐? 야, 이, 이거 진짜 바보들이 푸는 문제 아니냐? 야, 네가 풀어봐 한번.
뭐 이게.
과일 차례대로 선택하고 순서대로 육각형, 원형, 사각형을 터치하래.
과일을, 엥?
아?
이거를
감자 마지막에
이게 이거 사과지.
어. 사과랑 바나나는 과일이야.
사과 좋고. 이거는 이거 일, 이, 있나? 응. 이거 사 번이야.
우와, 이게 바로 여러분들이
아닌데?
여러분들이 아시나요? 과일 이거. 자, 여러분들은 아시면은 넘어. 아, 여러분들은 아시면은 어 댓글 남겨주시면 좀 고맙겠습니다.
넘어가. 넘,
십삼 렙? 들게 하는 거 아니에요? 야, 들게 자, 야, 들게 하는 건데 미안합니다. 죄송합니다. 병을 찾아보세요. 어, 아, 여기 있다. 가장 어, 가장 어두운 색을 찾아보세요.
저거잖아.
글자 클릭해.
어, 그래?
아,
아이, 짜증나네.
머리카락 이렇게 치워. 삼. <laughs> 대머리가 됐어. 물에 물 이렇게 줘. <laughs> 어, 뭐야? 이번 좀 서-, 쉬운 걸 풀어볼까요? 등시 성립, 등시 성립하게 만들어보래.
응. 지금 몇 시야? 두 시 사십사 분.
아, 뭔 소리야? 이걸 옮겨. 광고 매우 짜증나네. 먹을 수 있는 거? 이거 아니야?
몰라.
내가 속을 줄 알아?
나
블록을 세워보세요. 이거랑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진짜 짜증나네.
아니, 자꾸 이 광고만 나와.
맞아.
어. 신발 반지 없어졌어요. 이거. 뭐 왜 클릭 안 되니? 어, 됐다. 자, 먹어라. 똥을 쓰리 아니야?
지금 몇이야?
쓰리 아니야? 쓰리. 식당. 광고 매우 짜증나군.
응.
광고는 무식하네. 거야. 정말 해롭다고 이건. 십오 개. 내라 모르겠다 식으로. 이걸 맞추네. 배가 고파요. 뭔가를 먹을 걸 만들어줘서 이거? 와, 이거 뭐냐? 계란 후라이지. 팔 등분 하려면 이거 아니야? 아, 창피하네. 접시를 정답입니다. 십칠. 그러니까 정수. 야, 수학자네. 진우야. 뭐야?
뭐래? 칠이잖아.
나 알겠다.
칠 아니야?
봐봐. 아, 잠깐만.
아니야?
봐.
뭐야 이거?
육 더하기 삼.
육 더하기 삼 구잖아.
광고 진짜.
아 진짜.
강
광고 진짜 미친.
친구. 오케이. 문,
중국의 마귀들.
와, 문제가 옮겨졌어. 으아, 흔드는 중. 핸드폰 흔드는 중.
아니야, 이거야. 나 알았어. 나 안다니까.
아니,
이거 옮기는 거 아니야. 왜 이거? 그 클릭은 너무한다.
선 두 개.
이거 어떻게 맞춰?
흔드는 중. 대충.
이거
어? 어?
뭐야?
선 두 개 터치하다. 선 두 개 터치하니까 되던데? 하라고 한 거야, 이거를. 여덟 마리. 와, 너무했다. 어떻게 사람이 동물이야? 이렇게 하면은
여기 있잖아. 여기 엥.
앵이다. 아, 이거. 아니요? 역시. 야, 너 알아, 이거?
이거 먼저 해야 돼.
이거 두 개 구해야 되는 거 아니야? 뭐야, 어떻게 했냐?
이거 이렇게.
아, 여기 이런 식으로.
와, 짜증나네.
자, 그 다음에는
지금 몇 시예요?
오십 분. 얼음을 녹이는 거 아니야? 뭐야? 이럴 줄 알았어. 알겠어, 나.
뭔데?
이거 옮겨.
이거 아니야?
아닌데?
그,
이거 문제만 옮겨줘.
잘해줘.
한번? 아니잖아. 얼음 때문에. 얼음을 없애야 돼.
어떡해? 아, 나, 뭐야?
옮겨.
힌트 없어.
힌트? 알림이 있어야 돼. 아. 언제야, 그러면? 저걸. 아, 너무 진짜. 광고만 나와서 말이 안 나오네.
어, 나 이거
바로 나.
나 알아. 나 알아, 알아. 뭐. 봐봐, 이거 두 개 내릴게. 나 알아, 알아, 알아. 이거 맞춰.
당.
근데 그럴 줄 알았어.
아, 이거.
확대하면 안, 확대하는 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뭐야? 뭐 해봐.
힌트 보자.
여, 여보세요? 어, 난데, 그 내가 톡으로 말하려고 했는데, 그러면 좀 예의가 아닌 것 같아서. 야, 우리 헤어지자.
근데
아니, 여기까지 사귀어준 것도 고맙게 생각해.
어, 요즘 누가 한글 공부 열한 살까지 한글 공부를 배운다고 하는데?
계속 이러고 있으면 너한테 상처 줄 것 같아서 말하는 거야. 야, 그럼 말했으니까 난 끊는다. 잘 지내. 좋은 사람 만나.
영상은 이런 식으로 배를 크게 만든다고? 그럴 줄 알았어. 십이가
아, 나 뭔지 알겠어.
아니 구 더하기 삼 십 아니야?
응, 십이 맞잖아. 이거 아니야?
그러면
나 알았어. 아니잖아.
아, 알겠다 나. 육에다 구 아니고 육이야.
잠깐만.
육.
구, 육.
아, 나 알았어.
잠깐만. 이거 맞지 않아?
아, 세 숫자네. 세 숫자였어. 세 숫자야.
세 숫자야?
육. 육 더하기 삼.
아, 나 알았어.
뭔데?
오케이.
엥?
칠 더하기 삼.
아, 십삼이잖아.
아니구나. 어, 그러면은
그럼 구잖아.
일, 이, 삼, 사. 아, 그래가지고 그럼 사십이 아니야.
사, 팔.
이거 또 뭐야?
아, 내가 광고 만든 거야.
뭐야 이게?
와, 이거 재밌겠는데? 다음에 이거 찍어볼래.
그래.
깔아도 되나는 모르겠다.
엄청 재밌다.
재밌을 것 같아, 이거.
응.
허락이 되면 깔아볼게. 자, 다시 도전.
삼 더하기 삼 더하기 육.
일단은 이거 삼이 없어.
삼 더하기 삼 더하기 육.
삼, 삼, 육.
이거? 어, 뭐, 뭐. 와. 마법. <laughs> 막 신기하네. <laughs> 어, 이거. 그림자죠?
펀치 아니야? 나 알았어.
뭐.
뭐야 이거? 뭐 다 놔야 되는 거 아니야?
그림자 장면. 보자. 영상.
어깨 여기까지 있어요. 여기까지. 박수 짝짝.
어, 이건 별로 딱 짧다. 자, 광고 본 거 죄송합니다.
우리 친해지면 되죠. 나도 사랑해.
몰라서요.
나 방송하는데 어디가? 어디가? 못 가.
오케이. 하면? 전화를 뒤집는다고? 아이씨, 이럴 줄 알았다. 자, 막판. 손을 좀 일 더하기 이, 육, 칠. 응?
칠 맞잖아.
근데 왜? 육, 육, 칠, 팔, 구, 십, 십이, 십오. 아니냐?
육 아니야?
뭔 소리야?
아니, 육, 육, 육. 그냥 육.
닥쳐! 아야! 야, 있잖아. 왜 나, 내가 백이라고 생각하니? 아, 진짜 제발 영영 되면 안, 아, 안 돼.
오늘이 우리의 디데이였어.
아, 나, 내 팔 숨어.
널 만나기 위한.
제발, 됐다. 이걸 까먹다니. 자, 음, 해당한.
물고기도 아니잖아. 어?
자, 오늘은 사십일 탄까지 진행해 봤는데, 어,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보시고, 다음에 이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인사.
안녕, 안녕히 계세요.